이거 뭐, 그냥 뭐 거예요, 이거. 이게 따라가면 되나?
공 어르신 어디 닭 팔러 가셔버렸나?
다 하나씩 갖고 있어가지고.
닭 팔러 가셨어요? 아까 공 어르신.
닭 잡으러 가셨어.
잡으러 갔어.
아, 잡아갖고 파신다고?
어. 어머니하고 나하고 사기로 했어.
아, 그래요?
그 잡아야.
자, 닭 잡을 때는 손 다치지 마시고 이런 활이나 화살을 사용하시면 되는데 굳이 닭 잡을 때, 닭장까지 들어가셔가지고 닭한테 할켜가지고 장, 아이고.
보고요.
자, 이거 뭐, 화살하고 활하고 화살 케이스까지. 자, 이렇게 생겼네요. 자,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만 가겠습니다. 만, 만, 2만, 3만, 3만, 4만, 4만, 4만. 뭐 이런 건 좀 보기 드문 소품이고요. 자, 한번 더 찍어도 줄지 안 줄지 모르겠습니다. 자, 4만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케이스는 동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동하고 내자하고 잘 섞여가지고. 자, 4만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4만, 4만. 이거 3만원에 안 되잖아요.
네.
4만 한번 찾아보고 없으면 내리겠습니다. 3만원 우리 조사장님이 갖고 가시면은 10만원짜리 되나요? 택도 없어요? 3만원에 사갖고 2만원에 파실라고? 네, 좋은 생각이십니다. 자, 4만 한번 찾아볼게요. 4만 없으면은, 자, 마지막 찬스 4만. 4만도 없으면 유찰.
나왔습니다. 30만 원씩 떨어졌어요.
자, 떡살 하나 가겠습니다. 나무가 묵직하네요. 무슨 나무인지 이게 나무가 묵직해. 자, 떡살. 자, 연대가 깊어 보이진 않은데 잘 만들어진 떡살. 나무라 살짝 트임이 있는데 그래도 앙증맞은 떡살이네요. 자, 만 가겠습니다. 떡살 만, 만, 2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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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만. 떡살 파는데 또 떡 이야기를 하시네?
오늘은 기정떡 이야기예요.
오늘 기정떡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이왕 하는 김에 무엇을 좀 해볼까.
보면 되죠.
끌어와야 돼.
진짜 대한민국 창피한
자, 열쇠 모으시는 분들 혹시, 자, 오래된 열쇠인데 자물쇠.
국민들이 이상을 한 사람이에요.
자, 요건 어디? 앞다리 같은데 걸려 있었던 것 같고, 요거는 이렇게 앞으로 열게 돼 있는 거고. 자, 세 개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쇠는 없는데 자물통만 만, 2만, 2만, 15,000.
만.
만만 찍고 가겠다는 것은 15,000원 안 찍겠다는 말 아니야.
아니, 다리만 놓고 간다 이거지.
줄라면 10,000원을 줘라 그래.
아, 맞아.
이거 10,000원 하나 줘볼까요?
네, 줘봐요.
예, 줘. 15,000 한번 찾아보고. 자, 15,000, 15,000, 3개. 야, 암만 열쇠가 없어도 그렇지.
열 수가 없어서. <laughs>
원래 이제 요거 그대로 해서 낚시끈으로 갖다가 이렇게 딱 걸쳐 놓으면은 제 역할을 충분히 해요.
추?
낚시끈으로 안 보이게 해서.
열쇠 깎는 데 가면 그냥 깎아요. 저거.
아, 그냥 깎아줘요?
그래요?
그래?
아, 배보다 배꼽이 더 커.
아니요.
<laughs> 만 원, 1만 원에 사다가.
아니요. 열쇠 저거 기계로, 저것도 기계로 깎는데
네.
음.
저 하나에 5,000원, 6,000원이면 그냥 깎아요. 저거.
아, 나는 그냥 깎는다 해서 공짜로 깎아주는 줄 알았더니.
아,
응.
<laughs>
그건 아니지.
그 10,000원 주고 사가지고 3개 깎으려면 15,000원 들어가야 돼.
15,000원 추가 주문해.
아, 그러면 이제 이게 하나에 15,000원, 2만원씩 되는 거지. 예. 자, 설매 사장님, 썩은 논지를, 만낙찰.
만 낙찰. 아무렇지도 않아 해.
왜?
이거 15,000원에 산 줄 아니까 10,000원에 받는 이거 가져갔네.
당연하다는 듯이.
저 이거
자,
뜨신 물에 그냥 하면 돼.
혹시 운동하실 분?
뜨거운 물 빼갔다가.
우리 어렸을 때는 학교 갔다 오면은 놀 것이 없으니까, 예, 어서 오세요.
거기다 놓은갑다.
학교 갔다 오면 놀 것이 없으니까 이거 가지고
만 줘야지.
주방에 갖다 놨어?
나 이거
운동하고 그랬었는데.
냉장고에? 냉장고 어디? 차에 있으면 안 돼. 갖고 나와야 돼. 뜨거워서 안 돼. 빨리 가서. 얼른 갖고 와. 이리 갖고 와. 냉장고에다 넣어놓게. 뜨거 죽겠는데 차에다 놔두면
내가
다섯.
식중독 걸려.
닭값 주었는가?
안 줬어.
안 줬어.
우리 어르신 닭값 안 줬지?
안 줬어. 이따가 잔돈 나오면 준다고 안 줬어.
닭을 내가 홍보하고 드리려고 안 준 것 같아. 닭을 갖고 와가지고.
안 줬어.
음.
5만 원짜리 주다가
아, 우리 아까 산닭 있었는데 그거 지금 잡아오셨잖아.
그러니까 잡아온 거,
아, 그러니까.
그거를 찍으려고 했었는데.
토종닭 갖고 오시라게 여기서 팔게. 우리 왜 또 저기다 전기세 나가게 저건 꽂아놨네?
뭐 아니 분량 나오는가 본다고 저기
닭을 여기서 잡으면 되지 뭘 어디서 가져오냐.
그럼 뭐 닭을 여기서 잡으면은 물은 누가 끓이고.
왜 물을 저 전투기 물
여기서 못 끓이 못 잡아.
자, 줘보세요. 닭 한번 하게요.
저 올려 올려.
닭은 내가 잡아줄게.
따끈따끈.
2만 원이 우리 한
따끈따끈해.
따끈따끈.
자,
한 마리, 두 마리야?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고소하대요. 아유.
사망했어 이미?
아유, 우리
그 뭐야?
사망했냐고.
저기 어르신이
2만 원 받았는데.
사람 잡아가지고
시골에서 직접 키운 닭을 이렇게 갖고 오셔가지고
어. 적다.
약닭이네요.
딱이다.
안에 내장까지 다, 간까지 다 있어요. 자, 요거 그냥 꼴가로 갈게요. 15,000원 해도 되는 거예요?
안 하시면 안 되겠네. 진짜 자박까지 주고.
그러면
야, 오늘 첫날이니까 주.
첫날이니까?
첫날 밤이요? 그럼 여기서 뛰어가 버리면 나는 무대야 안 되지.
뛰지 말고 줘.
아, 그래요. 제가 오늘은
그래.
뛰지 말고.
뛰지 말고.
잡아갖고 오셨으니까.
그럼 안 뛰는 게 어디냐 그거.
나 이거 그 사람이 그래 닭장씨가 예, 이 양반 잡아까지 주고 누가 그렇게
아니. 응.
아, 네 비행 낳고 안 낳고 약값 어디가?
파냐고.
아, 이거 뛸 건 뛰어야지.
자, 15,000, 15,000, 15,000. 예.
뛰지 말고 줘.
자, 두 마리. 자, 하나씩. 요 냉장고에 넣어놓을 테니까요.
응.
음.
예. 자, 이리 주시고요.
그 사람이 그래.
응?
잡아까지 무슨 파냐고.
자,
난 이거 못 사겠네.
뭐
못 사다니.
아,
한 판 남았어.
황 대표님
한 판 줘.
두 판 말리고 한 판
35,000원,
아니, 없어, 없어.
남았어.
다 팔렸어.
예? 다 팔렸어요?
5,000원, 5,000원.
응. 완판. 완판.
닭도 완판, 닭알도 완판.
응, 완판.
제가 45,000원은 드릴 테니까 이렇게 하면 될게요.
여기 4, 5, 4, 5 주고.
요건 이제 닭 넣어놓을게요.
널
저는 여기 고창 풍물옥션은 원래 닭 팔고 그러는
원래 받아야 되는데 그냥
그래, 더 받아야 한다게.
예, 예.
입 다물어.
15,000원 다 받을 거니 다 받을.
자, 여기는
다물어. 손을 안 받아.
닭집은 아니고요. 어르신이 집에서 키우던 닭이 수탉이 너무 많다고
그치.
그래.
장닭 정리하는 거.
암탉을 좀 갖고 오시라 했더니 암탉은 알을 빼서 팔아야 된다고 안 갖고 오시고 수탉을 잡아다가
어차피 도태될 거예요. 지금 누가
비싸게 팔라겠는데 불발로 15,000원밖에 못 받았습니다. 예. 요것도 냉장고에 넣어놓을게요.
근데
아니, 걔를
아니 잡게 닭이요. 청계 아니야.
다음에는 암닭을 가져와.
완전히 청계닭이다.
다음에는 암닭을 가와요, 암닭을.
내가 청계닭이라 산 거야.
선생님 다음에 그 복날쯤에 그때는 조심해야지.
내가 벨트 다 보더라.
암탉은 더 좋은
근데 제가 보니까 우리 김 대표님이나 황 대표님 같은 경우는 뭐 건강에 좋다는 것을 일단은 사고 보시는구만.
암탉은 좀 부드러워. 우린 돼지거든.
수컷이니까 사는 거야, 수컷이.
우린 돼지거든.
누구를 먹이려고 그러는지 모르는데 하여튼 일단 건강에 좋은 것은 사고 보시는 것 같아요.
아, 우리 돼지띠들은 이렇게 건강밖에 생각 안 해.
나밖에 몰라.
그래.
자, 굴렁쇠 하나 가겠습니다. 자, 요거 이제 옛날, 아니, 누가 닭이 갑자기 치고 들어오는 바람에.
아까 안 했어? 갑자기 닭.
자, 이게 아주 전형적인 옛날 헬스 기구예요, 헬스 기구. 그죠? 아침에 우리는 아니, 학교 갔다 오면 놀 것이 없으니까 이것 갖고 다니면서 달려라 하니 하면서
88.
그런 거 있지 않아?
이렇게 오후 내내 운동하고 그랬었는데, 시골길에서.
굴렁쇠 소년 이런 거 있지 않았어?
88 올림픽 때
그래.
누나 운동문화 알지?
굴러갔잖아.
서울올림픽 때 했잖아, 그거.
아, 몰라요. 88 올림픽 때 운동장으로 혼자
아, 예.
어.
예.
굴르고 갔잖아.
했대. 88 올림픽 때.
어, 했어.
아니, 우리 어렸을 때는 거짓말 아니라 학교 갔다 오면은 동네에서 한 10명이 다 이거 굴렁쇠 갖고 쭉 해갖고 누가 먼저 달리는지 코 찔찔 흘리면서 물팍 까지면서 그렇게 달려다녔다고.
음. 음. 근데 여기 할 사람이 없어.
자, 바로 가겠습니다. 만, 만. 양반들이.
<laughs> 여기 누가 지금 뛰겠냐고 그거 굴렁쇠.
예. 운동도 싫어하지, 감성도 없지, 손들질도 모르지, 뭔 일인가 모르겠어. 뭐를 해야 감동이 오지.
또 계란 몇 개 먹으려고 또 그래.
자,
계란 몇 개 먹어봤어.
아니야, 어르신 그거 오늘 다 드시러
오늘 여기서 다 먹어보는 거 아니야?
자, 자.
잔 하나 가겠습니다.
먹자고 하면 먹자고 산 거야.
자, 잔 하나 가겠습니다.
잔 좀 봐봐.
자, 그 잔을 맨날 엎어놔야 돼.
저런 이상한 잔이다.
하루방이네.
웃고 있어요. 영감님이 웃고 있는데,
지금은 물건 희한한 물건 많이 나와요.
그럼 이렇게 하면 어떻게
자,
아니 아까 수석 봐요.
먹어?
수석 무슨 숟가락 자라는 게 그것이.
이렇게 들고 먹는 거예요. 이렇게 들고 먹는 잔이에요.
눈 버렸어.
자,
아니 그것이 저 페이스북에 사진으로 온 거지. 그 물건 살 수도 없는 거예요.
자, 만 한번 일단 보기나 해보세요. 한번 잡아놔 보세요.
안 봐. 우리 그런 거 싫어해.
뭔데 술잔을 싫어한다고?
싫어해, 싫어해.
그러면 보고 어찌라고.
아, 만져나 보라고.
만져보라고.
만져나 보라.
만져만 보라고.
가서 만져나 봐.
이게 제대로
징그러운 게 안 맞아.
아니야.
아니, 저거 잔인데요?
할아버지 아니라 그래. 할아버지 잔인데 할아버지.
왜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네, 이거 한번 보시고요.
아니 뭐 어찌고 생긴 거야. 뭐, 이게 무엇으로 쓰는 거예요 이거를.
하루방이랑 그 잔이랑.
이제 만졌으니 사야 돼.
이게 잔이라고?
네.
이거 봐.
찌렁내려서 어떻게 먹어 이거?
만졌으니 사야 돼.
자, 종 하나 가겠습니다.
어디다 놓고 못 오잖아 이거.
아, 들어야 돼, 계속. 들고 있어야 돼.
별것을 다 판대.
자,
들고 있어야 해요?
응.
이발사님이 별것을 다 팔아.
종. 아, 별거. <laughs>
그럼 들고 있다도 안 되겠다.
자, 종 하나 가겠습니다.
만지셨는데?
종 하나.
방법은 있어요. 놓을 수 있는 방법은.
자, 야는 이제 할 일을 다 했기 때문에 제가 잠깐 뉘어놓겠습니다.
그릇에다가 빨간 놓고 거기다 딱 이렇게 꽂으면 돼.
자, 백동이고요. 소리가 아주 좋은 종입니다. 만, 만, 만. 자, 또 뭐가 있을까요? 혹시 죽염 필요하신 분, 여름이니까 죽염 필요하신 분, 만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선운산 한 번 구운 죽염.
닭 삶아가지고 찍어 먹으면 맛있겠다.
아유.
만 안 계세요? 알겠습니다. 죽염이 안 먹히면 차염 한번 가보겠습니다. 차염 만. 소금 장사가 잘 된다고 그랬었는데 여름에 비 안 오고 그러면 소금 장사도 안 되고 무엇을 해야 되나.
네, 소금을 좀 먹어야지 사람이 간간해야지.
소금 푸대기 소금 갖고 가려고 한다.
자, 동 몇 개 올라가겠습니다. 자, 만 출발하겠습니다. 자, 신속하게 가겠습니다. 반응 없으면은 바로바로 내리는 걸로 하고. 자, 만. 자, 관심 있으신 분은 먼저 만에 손은 들고 시작하시게요. 자, 물건 올리겠습니다.
진짜 일단 들어봐.
자, 만.
미리 생각하지 말고 들고 봐.
작품 브론즈 만.
언니 아까 봤지? 그냥 줄 수도 있다고.
아이고, 점심을 잘 먹었는 것 같아요. 갈증 나서 죽겠네. 잘 먹어갖고는 갈증이 막 이빨 수박 먹고 와야 돼.
아,
점심을 무엇을 드셨건지 잘 드셨다고 그럴까?
2층 가서 수박 먹고 와야 돼.
아까 다 정리했을 것 같아.
저기
아, 찾던 숟가락이 이거 같은데요? 그죠?
깜박?
네.
아, <laughs> 아, 그래요?
나 집에 가져가서 닦아 쓰려고.
그래갖고 원기를 풀어갖고 시계를
주세요.
한번 불러보고.
만들었어요.
자,
아,
그 원기를 풀어갖고
방자 숟가락 2개, 그리고
진짜 아지랑이.
그거.
예술이지.
방자 아닌 것 같은 숟가락 4개. 자, 만 가겠습니다. 만, 만. 노숟가락 4개, 만. 요거 이제 안쪽에 뭐 복복자 같은 게 새겨져 있고요. 이건 진짜 뭐 연대감이 좋네요. 요건 깜밥 좀 훑어본 애예요.
찍어봐봐, 그만.
예? 제대로 훑어봤어요.
자, 만 안 계십니까? 6점. 만.
아, 숟가락은 일로 주세요.
만. 이거 숟가락 닦아갖고 쓰신다고?
네.
젓가락도 내 거 있는데 좀 한번 같이 갖고 오시죠.
아, 젓가락은
자, 요건 가마솥에서, 아까 그것은 조그마한 가마솥이고 이건 제대로 큰 거. 이 정도 되면은 애들이 한 엄마 아빠 포함해서 10명 정도 돼야 이 정도 쓰지.
아홉 아홉 명 돼야.
9명?
9명 정도는 돼야. 9명은 할머니가 들어가 있어.
그렇지.
응?
<laughs>
똑똑하다.
할머니?
자, 할아버지는 돌아가시고 할머니 포함해서 엄마 아빠, 애들 6, 2, 3든지 3, 3든지.
할머니 아니면 육남매. 응. 우리는 애들만 아홉 명.
<laughs> 진짜 둘은 주로 둘은 잘 통해.
자, <laughs> 9명. 자, 9명의 가족을 담당했던
응.
주걱, 놋, 주걱, 만. 이건 재밌네. 이야기가 있는 주걱이네.
깜밥 주걱.
설마 누가 이걸 그라인더로 자르지는 않았겠지?
그치.
아,
가마솥하고 이렇게 만나가지고 그래서 자른 거지.
예. 만도 안 계시면 내리겠습니다. 자, 대박하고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쪼그레기.
어?
응?
약수터 물 먹는 거.
약수터 물 먹는 거.
쪼그레기가 그러니까.
자, 출발하겠습니다. 두 개 만. 만.
왜 아무도 왜 손 안 들어?
만 들어도 여름에는 약수터 물 드시지 마세요. 수질오염 돼가지고 또 배탈 날 수가 있고 그러니까.
아, 정수기 물 먹어.
자, 요 예쁘네요. 병 안에 티라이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자, 출발하겠습니다. 자, 만 미사용이고요. 만 그냥 바로 걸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만. 다 관망들만 하시네.
거방아 맥주 없어요? 맥주? 응? 맥주 없어요?
맥주
아까 됐나 모르겠어.
어, 뜨거.
아까
세 개 있던데?
황 대표 거 안 되겠다. 관심들이 없어서.
그거 뭐 해 먹는 거야, 그거에다가?
거기다 이제 황 대표님 밥에 드신다고 그러는데. 자, 이쪽 거 몇 개 올려줘 보세요. 그 호롱이랑 뭐 앞에 거 어수선한 것들 몇 개 올려줘 보시죠. 안 그러면은 그 제기 한번 해볼까요? 밑에 제기 세트. 자, 참치 대패. 자, 만 한번 가보겠습니다. 참치 대패 만, 만 대패 만. 자, 이것도 이것도 위험한 이런 거 어디서 이거. 자, 채칼. 오래된 채칼 만.
짠지? 생짠지.
추억만 하고 있는가 봐.
생짠지.
잔치.
짠지? 자, 만! 자, 호롱 하나, 호롱 등잔 하나. 자, 만, 이것도 만. 손글씨를 모르네.
만!
자, 아이고, 바쁘다.
와, 멋지다.
자, 천천히 가겠습니다. 자, 15,000, 15,000, 15,000.
네, 어서 오세요. 화려하다.
네, 어서 오십시오. 15,000 안 계셔요?
왜 나만 쳐다봐요?
아, 만 나와서 쳐다보는 거예요?
드려요.
자, 하나만 드려보겠습니다.
네.
예. 갖고 가서 또
줄 줄 몰랐어. <laughs> 아니, 세트도 있는데 노란 거?
같이 가실래요?
안 돼?
같이 가져가셔?
안 돼.
안 된다 그러잖아. 이거 손해 봤을 거야.
난 손해봤죠. 15,000원, 20,000원 샀던 건데.
나도 이거 필요한 건 아니죠.
<laughs> 아무도 손 안 들어서 한번 들어봤는데
저희가.
또 색깔 이건 한번 바구니 한번 넣어주시고요.
줬어.
적어드릴까요?
에? 아니요, 그렇죠.
뭐가 앞에 있을 것 같은데 황 대표님 물건들이 없나?
실시간 경매는 언제부터 하는지 물어봐 주시네요.
예. 자, 실시간 경매 지금 하고 있잖아요. 아무 때나 응찰하시면 돼요. 예, 편하게 응찰하시면은 현장 낙찰 가격하고 또 실시간 낙찰 가격 같이 제가 또 못 볼 수도 있겠구나. 중간에 일단 현장 경매 제가 신경을 쓰다 보면은 실시간 경매를 못 볼 수도 있겠구나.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지금 고창풍물옥션 유튜브 시청 안 하시고 계신 분들은 고창풍물옥션 유튜브 들어가서 시청해 주시고요. 또 좋아요 눌러주시고 실시간 댓글도 좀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창 풍물옥션입니다. 자, 구독은 사랑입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조금만 있어라. 야, 녹아버리겠네.
자,
야, 괜찮아요. 놔두세요.
어느 산사에 걸려 있었을 법한 풍경입니다. 연대감 좋고요. 소리 아주 좋습니다. 자, 오리지널 그대로고요. 자, 출발하겠습니다. 자, 5만,
10,
5만.
10만, 12만, 12만.
10,
어이쿠.
<laughs> 무거워.
자, 15만 찾아보고 없으면 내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15만, 15만. 자, 마지막 한번 찬스. 14만, 14만.
10.
10은 벌써 지났다니까.
누구 지냈어? 10,
형님이 10을 두 번 찍은 거, 한 번 찍고 안 주면 또 줄 때까지 찍는 것이야?
10.
10? 10 이렇게? 자, 10만 낙찰.
어?
한 개.
하나만.
하나. 자, 14만 마지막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안 계셔요?
아, 드리아님 감사합니다.
얼마?
구독, 좋아요. 놀래서 깬다.
그래, 돈이 좋아, 돈이 좋아.
저렇게 맘손 이제 또 깨먹는다.
<laughs> 낙찰해줘야 돼. <laughs>
돈이 좋아, 돈이 좋아. 빨리 하시오.
자, 10만원짜리 풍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오, 복주머니랑 나비랑
세 개만.
<laughs> 자, 한 번만 찾아오겠습니다.
물고기.
복주머니하고 나비하고요. 자, 풍경 소리가 아름답습니다.
아니, 있을 건 다 있어.
자, 두 개만, 두 개만.
물고기도 달려있고.
무장에 딱 집에 갖다 주세요.
금방 20만원짜리 보다가 또 만원짜리 보니까 감동이 안 오는가 보구만. 만.
무장에 딱 집에 찾는 게 바로 그거예요.
아, 그래요?
그거 같았어요.
아, 문에.
그리고 진짜 종을 띄워, 신작을 띄우시오.
맞아, 맞아, 맞아.
그 소리가 난다. 무장 박쥐 문짝 소리가 나.
아, 거기 맞아. 그 사장님이 욕을 했어.
음.
나는 안 봤구나.
자, 종 했으니까 다시 한번 종 한번 가겠습니다. 자, 학교종 한번 가겠습니다.
진짜 학교 종이다.
자, 학교종 5만 출발하겠습니다. 5만,
5만이 뭐 6만.
7만.
5만 하면 나 6만 해도.
자, 7만, 7만, 7만. 안 계셔요? 요거 갖다가 어디 처마 밑에다 걸어놔가지고 한 10년 정도 걸어놓으면 때 타면은 뭐 한 20만원짜리는 되는데, 그죠?
10년 동안?
때가 묻어야지. 자, 7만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7만. 아이고, 무겁다. 안 되겠다.
오늘 이상하게 기운이 없는가 봐.
알을 두 개나 먹고
응, 두 개나 먹고 알값도 먹고.
자,
알값도 못한대.
투각, 화병.
경매장 찍어야 힘이 나는 거예요.
네, 만, 만,
아,
알 아무리 많이 먹어도 소용없어.
들었지?
화병 만. 이쁘네요. 갖다 뭐 요새 들꽃 꽂아놓으면 이쁠 것 같아요.
좋아.
자, 물 부으면 안 되고요. 물은 바닥에만 좀 부으면 될 것 같아요. 다 구멍이 뚫려 있어갖고 투각이라. 만 안 계셔요?
10,000원.
만, 2만,
아, 예.
2만. 자, 모든
뭐?
경매사연 힘나네.
물건을 10,000원에서만 다 결정하려고 하는 것은 바람직한 생각은 아닌 것 같고요. 자, 15,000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15,000, 15,000. 이게 딴 게 아니라 옛날에는 명품이었어요. 경덕진제라 해가지고, 요게 불과 지금도 뭐 경덕진에서 나온 도자기는 아주 상당히 잘만, 예, 제가 한참 몇 마디 썰 풀어가지고 겨우 5,000 올렸습니다.
15,000.
어? 오, 어르신 15,000?
요것은 제 거고. 야, 또 물건이 막 이제 쌓여가지고.
어디 기세 없죠?
예, 기스 없어요. 또 뭐가 제가
물 부으면 안 돼, 물 부으면.
혹시 설명해가지고 설명을 못 드린 부분이나
나 이거 술 넣고 먹으려고 했는데?
화병이에요, 화병.
줄줄 새.
자, 이제 그런 것을 개영배라고 그래가지고 밑에다가 잔을 요런 거 어르신 밑에다가 요거 이렇게 놓으시고요.
응, 좋아, 좋아. 응.
거기다 술을 부으시면은 술이 넘치면은요, 요 밑에 것을 갖다 따라서 드시면 돼요.
아니 그건 그대로 사발채 먹는 거.
개영배라게 해갖고 술을 조절해서 먹을 수 있게 과하지 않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잔이 있죠. 옛날 왕실에서 쓰던.
맞아요.
자, 또 멋을 한번 해볼까요? 자, 응?
방금 올렸던 거 왜 내?
어떤 거? 아, 요것도 있다. 아, 태수기. 멋진 태수기. 자, 요거 이제 나비부터 해서 지금 꽃이랑 이렇게 아주 안에 모양이 이쁘게 돼 있는 태수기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대접으로. 자, 만.
근데 짜장면이요, 나카무라상이요.
이거 일본 쪽 같아요. 이렇게 동력동자가 써져 있는데 그림 자체가 아주 안에 채색이 잘 돼 있어요. 오채색으로. 자, 만. 물어만 보고 간만 봤습니다. 자, 요거 같이. 요건 이제 국산 같아요. 자, 이것도 태수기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대접, 만. 만.
일본 거 불매운동이잖아요, 이거.
언제부터? 아직도 안 끝났어요?
이거는 왜 안 해요?
이것도 한번 가볼까요? 자, 이거 이제 제 케이스고요. 멋지네. 작품이네요. 자, 큰 대형 대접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건 완전 작품이네요. 자, 2만 출발하겠습니다.
새우야?
2만, 아니, 난초 같아요. 난 같아요. 난. 자, 꽃, 나비하고 난초 같아요. 자, 그림이 아주 이쁩니다. 2만, 3만, 3만, 3만. 제가 원하는 가격에 반절은 왔는데, 자, 한번 손 드셨으니까 한번 꺾어보겠습니다. 자, 25,000. 예, 25,000 하나 드리겠습니다. 예, 예, 케이스까지 같이 해서.
케이스 채 드려요.
빨리 가요. 가서 돈 넣고
어디, 위에 케이스가 뚜껑이 하나 있었는데?
어?
아, 뚜껑 여기 있다.
바구니에 돈 넣고 찾아오는 거예요.
뚜껑이 밑에 있어.
제가 요거 이제 불매운동 나오기 전에 사실은 그 경매장에서 4만원 주고 사왔던 건데, 잘 장식한 거 이쁠 것 같아요.
불매운동 받으러 가. 차에
예?
나한테 좀 받아줘.
아니, 복잡하네.
자, 바닥에 빠질 감수니까 조심스럽네. 자, 몽땅 세 점 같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만 출발하겠습니다.
만
만, 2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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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000.
자들이 안
될까봐 무서워.
응?
모서리 온다.
뭐 한다고요?
도소리 하나 그래, 도소리.
아, 도소리 안 온다고?
일본 거는 도소리 나카무라상은 다 반대.
아, 국산하고 같이 섞어봤는데 반응이 안 오네. 자, 예쁜 봉창 문사람 세트 가겠습니다. 자, 2만 출발하겠습니다. 2만, 2만, 3만.
2만.
자, 문살 3만, 3만. 자, 반응이 없어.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세요.
네? 네.
예, 어서 오세요. 자, 어서 오세요. 좀 편안한 문살. 자, 만 가겠습니다. 문살만? 만?
어,
만도 안 들으시면은, 2만, 2만, 2만.
또 앉으세요.
그래, 기분이다.
왜 제주도 같은
15,000.
자, 15,000 감사합니다. 2만, 2만, 2만.
아, 저 얼른 꺼내놔야지.
자, 2만 안 계셔요. 하나 값을 가지고 두 개를 먹는다는 것은 좀 그렇지. 자, 2만 한번 진짜 필요해서 돈 많이 벌 것 같아요. 이거 갖고 가면 3만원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2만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문살 2만, 2만. 자, 우리 황 대표님 고생하시니까 갖고 가서 5만원 받으시라고.
5만 원 택도 없.
경매장.
이거 종이를 잘 털어가지고 거기다 그림을 그린다든지 멋진 시를 적는다든지 그러면 될 것 같아요.
5만 원 택도 없어. 아, 리폼을 해야지.
리폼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같이 가보겠습니다. 요 바구니하고, 자, 앤틱 소품.
이 말이 살았다.
자, 그분이 쓰셨던 바이올린 채는 그분의 후손이 갖고 계십니다.
청계장.
아, 채가 있으면은 명품이기 때문에 부르는 게 가격인데, 자, 유찰 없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두 개만, 바구니만.
약사.
음악을 사랑하시는 분이 안 계신 것 같아요.
9일날?
이거 해도 돼요, 이거.
어떤 거요?
이거 제기?
응?
제기?
제기.
응.
첫 개니까. 자, 멍에 하나 가겠습니다.
종은 없는데.
아, 종은 없어요? 그냥 섞어서 온 것이기 때문에 종은 갖다 달면 되니까.
좀 팔아먹었어.
자, 만, 만, 만.
아, 네.
자, 무쇠 주전자. 자, 무쇠 주전자 만 가보겠습니다. 만, 2만. 어디서 만을 자신있게 누가 부르셨는데. 2만, 2만. 자, 무쇠 주전자 2만. 양각이 잘 돼 있고요. 각이 8각인가 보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각. 자, 무쇠고요. 자, 뭐.